쇼핑몰 속도 개선 방법을 공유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계시나요? 온라인에 등장한 다양한 쇼핑몰은 소비자의 정보 획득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최고의 정보 자원입니다. 하지만 정보 전달 능력이 떨어지는 쇼핑몰은 그 기능을 상실할 수 있는데요. 양질의 정보 전달을 위한 중요한 요소 중 하나는 바로 빠른 로딩 속도입니다. 쇼핑몰 속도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전문가들은 적당한 시간으로 일 초에서 이 초 사이를 권장합니다. 삼 초에서 육 초가 평균이지만 개선의 필요가 있으며 칠 초에서 십 초는 필히 쇼핑몰 속도 개선 작업을 추천합니다. 답답한 로딩 속도로 소비자의 이탈이 일어나지 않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각 페이지의 이동이 답답하지 않게 빨리 로드되는 것은 고객 경험에 있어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홈페이지의 속도에 따라 온라인 마케팅의 효과도 매출도 더욱 좋아지게 만들어야겠죠. 방문자의 정보와 전송 시간에 관련된 여러 가지 요소, 웹페이지 구성 요소의 중요도, 전송 속도와 사용자 만족도 간의 관계 등을 이용하여 쇼핑몰의 정보 전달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쇼핑몰 속도 개선 작업을 제안합니다. 이미지 크기 변경 및 포맷의 변환. 홈페이지 내 이미지의 용량은 속도 개선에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 고화질, 고해상도 이미지의 경우 용량이 상당하기 때문에 이를 최적화해야 합니다. 십 점의 퀄리티를 구 점으로 일 점만 낮춰도 겉으로 보기에는 거의 차이나지 않지만 용량이 조정되기 때문에 효과가 있습니다. 이미지 용량을 줄일 수 있는 다양한 도구를 활용해보세요. 적절한 이미지 포맷 역시 쇼핑몰 속도 개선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웹에서 사용하는 포맷들 중 쉽게 공유할 수 있도록 한 제이피지 포맷이나 투명성을 지원하여 압축 손실이 없는 피엔지 포맷을 추천합니다. 상세 페이지 분할 작업. 너무 긴 제품 상세 페이지를 여러 개로 분할하여 업로드하며 쇼핑몰 속도 개선 효과를 기대해보세요. 제품 출력 개수 조절. 품절되었거나 판매량이 저조한 제품을 확인하여 진열 안함 상태로 변경해보세요. 너무 많은 제품 출력은 당연히 속도가 느려지게 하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필요 없는 스크립트 삭제. 불필요한 스크립트 사용은 페이지로 불러오는데 긴 로딩 시간을 요구합니다. 필요 없는 스크립트를 삭제해 로딩 속도를 확실히 단축시켜보세요.
홈페이지의 속도 문제는 데스크톱과 모바일에 모두 해당합니다. 특히 모바일 트래픽이 데스크탑보다 많은 경우라면 잊지 말고 확인해보세요. 개설한 지 오래된 쇼핑몰의 경우 주기적으로 모니터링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어떻게 해야 내 쇼핑몰 홈페이지의 속도를 빠르게 개선할 수 있을지 궁금하세요? 에이디커뮤니케이션에서 쇼핑몰 속도 개선 방법에 대해 자세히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감사합니다.